나이가 들면 사람 관계도 자연히 가벼워질 거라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사람 관계가 저절로 정리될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오래된 인연일수록 더 부담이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자주 보지 않아도 될 만남을 의리로 이어가다 보면 노후의 하루는 휴식보다 피로가 먼저 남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줄어들수록 관계의 무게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때 똑똑한 사람은 기준을 바꿉니다. 사람 수를 줄이지 않습니다. 마음의 소음을 줄입니다. 부처님은 인연도 숨을 쉰다고 하셨습니다. 가까움만이 좋은 것이 아니라 알맞은 거리가 있어야 인연이 오래 맑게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억지로 웃고 맞추는 관계는 정을 쌓기보다 마음을 닳게 만듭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은 노후에 자주가 아니라 편안함을 기준으로 관계를 정리합니다. 물러나는 선택이 곧 자신을 돌보는 수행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인연 앞에서 애쓰고 계십니까? 오늘은 부처님 말씀과 철학자들의 명언을 바탕으로 노후의 똑똑한 사람이 관계를 정리하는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감사의 표현입니다. 첫 번째 지혜는 모든 인연의 무상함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변하지 않는 관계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진리를 깨달을 때 비로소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인 것은 반드시 흩어지게 마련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모든 것은 변한다. 이것을 지혜의 눈으로 볼 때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가르치셨죠. 우리는 인연을 영원한 소유물처럼 여기곤 합니다. 내가 아끼는 자식, 수십 년을 함께한 친구가 늘 같은 모습으로 내 곁에 머물 것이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돋아나는 새싹이 언젠가 낙엽이 되어 흙으로 돌아가듯 모든 관계의 형태와 깊이 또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것이 순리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변화를 거부하고 과거의 모습에 얽매일 때 관계는 짐이 되고 고통이 시작됩니다.
손주가 어릴 적에는 무릎에 앉히는 것이 행복이었지만 이제는 훌쩍 자라 자기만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뒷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새로운 사랑의 방식일 수 있습니다. 무상함을 받아들이는 것은 인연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관계를 있는 그대로 소중히 여기는 지혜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자비와 집착을 명확히 분별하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집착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라고 하셨습니다. 경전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들지 말라, 미워하는 사람도 만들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은 못 만나서 괴롭고 미워하는 사람은 만나서 괴롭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차가운 마음으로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이 자비입니다. 하지만 그 행복에 나라는 조건이 붙을 때 집착이 됩니다. 예를 들어 다 큰 자녀의 삶에 사사건건 개입하며 다 너를 위해서라고 말하는 것은 순수한 자비심이라기보다 내 방식대로 자녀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즉 집착에 가깝습니다. 진정한 자비는 상대가 자신의 길을 가도록 믿고 지켜봐 주며 도움이 필요할 때 기꺼이 손을 내밀되 그 삶을 내 것으로 만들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는 것이 진정 상대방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불안감을 채우기 위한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만남의 양보다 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에너지는 유한하기에 모든 관계에 똑같은 힘을 쏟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나쁜 친구를 사귀지 말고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 하지 말라. 오직 현명한 이와 벗하고 존경할 만한 이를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사람을 가려 사귀라는 차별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평온해지는 관계에 집중하라는 의미입니다. 만나고 돌아오면 기운이 빠지고 마음이 복잡해지는 관계가 있습니까? 혹은 의무감 때문에 억지로 약속을 잡는 만남은 없으신가요? 노후의 시간은 하루하루가 보석처럼 귀합니다. 그 귀한 시간을 불필요한 감정 소모로 채우는 대신 마음에 고요한 울림을 주는 인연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한 달에 여러 번 불편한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계절에 한 번이라도 마음 편한 벗과 차 한 잔 나누는 것이 훨씬 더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네 번째 지혜는 부드럽지만 분명한 경계를 세우는 것입니다. 나를 지키는 울타리가 있어야 타인에게도 진정으로 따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스스로에게 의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 자신의 평온이 모든 관계의 시작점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중도의 가르침은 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내 텃밭에 울타리를 두르는 것은 이웃을 밀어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내가 정성껏 가꾸는 작물들을 보호하고 동시에 이웃의 영역을 존중하기 위함이죠. 인간관계의 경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리한 부탁을 들어주기 어렵다면 미안한 마음을 담아 정중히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 휴식이 필요한 시간에는 잠시 혼자 있겠다고 양해를 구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경계 설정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나의 마음밭을 건강하게 가꾸어 더 좋은 열매를 주변과 나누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다섯 번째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는 마음이 나를 가장 힘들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비난과 칭찬에 흔들리지 않는 것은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고 하셨습니다. 타인의 평가에 따라 내 행복이 좌우된다면 나는 평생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살피는 노예로 살게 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좋은 부모, 좋은 친구, 점잖은 어른이라는 역할에 갇히기 쉽습니다. 그 역할을 해내기 위해 내 마음이 힘든 것을 애써 외면하며 애쓰게 되죠. 하지만 세상 모든 사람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선한 의도를 가졌더라도 누군가는 나를 오해하고 서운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에 대한 다른 사람의 생각은 그 사람의 과제일 뿐 나의 과제가 아닙니다. 이것을 분별할 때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고 비로소 나 자신에게 친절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거룩한 침묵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관계의 허물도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올바른 말하기, 즉 정어에 대해 늘 강조하셨습니다. 경전에서는 입을 지키지 못하면 모든 공덕을 불태우는 불씨가 된다고 경고합니다.
또 진실하고 부드러우며 이익을 주고 때에 맞는 말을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나이가 들면 경험이 많아져 조언이나 충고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하지만 상대가 원하지 않는 조언은 잔소리가 되고 선의의 비판도 상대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에 대한 험담이나 부정적인 이야기가 오가는 자리에서는 의도적으로 침묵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침묵은 단순히 입을 닫는 소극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불필요한 말을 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업을 짓지 않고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적극적인 수행입니다. 고요한 연못이 깊은 하늘을 담아내듯 침묵하는 사람의 내면은 더 깊은 지혜로 채워집니다. 일곱 번째는 나 자신의 마음을 멀리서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문제는 상대방이 아니라 그를 향한 나의 반응하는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낸다는 일체유심조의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성례는 사람은 손에 횃불을 들고 바람을 거슬러 가는 것과 같다. 반드시 제 손을 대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화가 치밀어 오를 때가 있습니다. 또는 서운한 감정에 휩싸여 며칠 밤낮을 뒤척이기도 합니다. 이때 그 사람을 탓하기 전에 한 걸음 물러나 내 마음속에서 어떤 감정이 일어나고 사라지는지를 가만히 들여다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치 강 건너 불 구경하듯 내 안의 분노와 서운함을 그저 아, 이런 감정이 피어올랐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챙김은 감정과 나를 동일시하지 않고 거리를 두게 해줍니다. 감정은 날씨와 같아서 왔다가 사라지는 손님일 뿐 내가 아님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감정의 노예에서 벗어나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의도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좋은 관계는 좋은 고독 속에서 숙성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얻기 전 깊은 숲속에서 홀로 수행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경전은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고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는 모든 관계를 끊고 외톨이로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소진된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오롯이 자기 자신과 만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매일 아침 고요한 시간에 홀로 산책을 하거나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마련해 보십시오. 이 시간은 뇌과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복잡한 인간관계에서 벗어나 뇌가 휴식을 취할 때 default mode network가 활성화되어 창의성과 통찰력이 높아지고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나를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들어 주변에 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게 하는 힘을 기르는 과정입니다. 아홉 번째 지혜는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타인은 물론 나 자신도 내 뜻대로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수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법구경에는 세상 모든 것을 가죽으로 덮으려 하지 말고 내 발에 신을 신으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세상을 내 입맛에 맞게 바꾸려 애쓰기보다 세상을 대하는 내 마음을 바꾸는 것이 훨씬 지혜롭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종종 배우자나 자녀의 특정 습관을 바꾸려고 평생을 애쓰곤 합니다. 혹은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의 성격을 고쳐주려고 노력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 노력은 대부분 좌절과 실망으로 끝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업과 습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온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픈 무릎과 허리가 하루아침에 낫지 않듯 사람의 성정과 습관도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시도를 멈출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게 되고 불필요한 갈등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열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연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관계의 소중함을 깨달을 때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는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살아있는 모든 것은 행복하라는 자애로운 마음을 강조하셨죠. 때로는 가족들의 무심함에 서운하고 친구의 변한 모습에 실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지금 내 곁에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에 집중해 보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나를 걱정해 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아플 때 병원에 데려다 줄 자식이 있다는 것, 함께 텃밭을 가꿀 짝이 있다는 사실은 결코 당연하지 않습니다. 사소한 것에서부터 감사함을 찾기 시작하면 관계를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요구와 기대가 가득했던 자리에 따뜻한 감사의 마음이 채워지면서 무겁게 느껴졌던 관계가 한결 가볍고 소중하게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고요함 속에서 나를 만나고 그 힘으로 세상을 다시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노후의 관계를 가볍게 만드는 지혜로운 거리입니다. 그저 평안하십시오.